아, 근데 밥이요. 복합적으로 모과랑 송이랑 다 섞였으니까 이게 오묘하네요. 양념을, 그죠?
비벼서 먹어도 맛있겠네요.
아, 그죠?
우리 성이 잘 잡순 게 좋다.
아, 감사합니다.
지금 한겨울이라 주변에 먹을 게 없어요.
예.
그래서 최대한 <laughs> 그래서 먹을 수 있는 걸 한번 좀 조금씩 한번 챙겨갖고 밥을 한번 해보게요.
아니, 이렇게 많은데요? <laughs> 아, 예. 아, 예.
쌀에다가 주변에 있는 것을 전부 섞어서 먹어요.
네.
예.
섞어가지고, 예.
땅콩, 우선 땅콩은
땅콩. 그 땅콩은 너무 심심풀이 땅콩 아닙니까, 이거?
예, 그렇죠. 고요. 요것은 모과.
아, 모과도 넣어요?
저는 그렇게 먹어요. 저거 있죠, 저게 모과나무거든요.
어,
저게 이제 네 개가 열렸길래 말려놨다가 고요.
이거 밥이랑 먹어요?
네, 먹을 수 있어요. 맛있어요.
모과를 넣는 밥은 제가 또 처음 봐요.
그렇죠? 요건 묵 같아요.
그건 표고잖아요.
표고.
예.
요 표고는 저기 있죠, 저. 표고 뭐 해놓은 거.
예. 네.
저기서 재배해 놓은 것을 말렸어요.
예.
자, 직접 키운 표고도 넣어주고, 자, 이번에는 직접 키우지 않은 지난 가을에 따서 얼린 송이버섯입니다.
저 위에 보이시죠? 저 위에. 그만, 그만, 그만.
예. 예. 예.
송이는 부모한테도 안 갈 건데.
안 되죠? <laughs>
아이, 그럼요. 우리 윤택 씨 송이 캔 자리에 관심이 없어요. 맛에 관심이 있지.
근데 이제 멀리서 성이 오셨은 게 그냥 자셔봐.
그러면요. 예. 아.
궁금한데 우리 성도. 괜찮죠?
오!
괜찮죠?
야, 이거 진짜 완전히 진짜 영양밥 되는 거네요.
그렇죠. 냉이 굴 먹잖아요.
냉이도 넣어요? 밥에다가?
예.
응.
저는 뭐든지 들어갈 수 있는 거 다 먹어요.
들어갈 수 있는 거 다 넣는다고요?
다 몰라서 그렇지 먹다 보면 대단히 훌륭한 반찬거리들이 있거든요. 저는 이렇게 보다가 또 먹을 만한 게 있나 없나 보고 이렇게 보다가 이런 것도 막 먹어요.
네. 들어가. 아니, 그걸 넣어요?
이건 뭐예요?
이건 솔잎이잖아요.
홀리.
네.
이것도 먹을 수가 있어요. 먹어봐요. 죽진 않아.
약간 새콤한 맛이 나네요.
네, 송이기가 있으면서.
왜 나지?
근데 우리는 먹으면 알죠?
네, 입이 떫어요.
나는 이것도 잘 먹어요.
오.
그 다음에 또 먹을 만한 게 여기 봐요. 여기.
예?
이건 묵 같아요. 여기.
이게 뭔데요?
이게 뭔 잎인데요?
치자예요, 치자.
아, 치자예요?
옛날 우리 전통 방식으로는 물들이는 거잖아요.
네.
옷감에 색칠하고.
예, 예. 예, 노란 거.
근데 이것도 약성이 아주 좋아요.
치자 잎. 아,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제가 즐겨 먹는 게 또 있어요.
또 있어요?
주변에 다 먹을 거예요.
아, 그거는 뭐예요? 점점 불안해지는데. 이거 무슨 잎이에요? 도토리 아니?
알아맞추셨네. 여기서 이제 약성분만 추출할게요. 익으면서 이렇게 열의에서 나오거든요.
네.
이렇게.
모과에 땅콩에 낙엽까지. 야, 이게 무슨 맛일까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밥을 하는데요. 이게 뭇같이 보여요, 이게.
이거 싱크대죠 아닙니까?
그죠?
예.
이것도 재활용하면 아주 좋아요. 사방이 전부 막아주고 딱 이게 이제 물 내려가는 구멍이 열려갖고 여기가 딱 맞아요.
그래서 진짜 이 밥솥이 깨끗해지겠어요, 그죠?
예. 자, 이제 맛있는 된장국을 한번 끓여볼까요?
자, 다소 실험적인 자연인표 영양밥에 비해 된장찌개는 뭐 또 우리가 아는, 모두가 아는 친숙한 재료들로 채워집니다. 자, 국물이 끓는 동안 달래장도 만들어 두는데요.
한겨울인데 봄 같은 느낌이네.
그죠?
네. 그름이 하나도 없이.
봅시다.
아, 진짜 좋네. 와! <laughs>
오, 밥 아주 잘 됐어요. 오, 푸짐하게 잘 됐어요.
어우, 잘 먹겠습니다. 아하, 예.
감사히 먹겠습니다.
아.
우리 성부터 먼저 드십시다.
아이고, 왜 자꾸 성이 나오세요?
<laughs> 아유, 한 번 성은 영원한 성이에요.
사촌형이지, 제가 아니지 않습니까? 예. 아이고.
<laughs> 맛있게 드십시다.
<laughs> 와, 이 찌개 맛있겠다. 예. 아우, 좋다. 된장이 맛있으니까
우리 봄이 왔는가 냉이도 한번 먹어볼까요?
그냥 이거 찍어서 그냥 여기다 먹어요? 예?
이거죠.
그냥.
먹어봅시다.
아우.
봄이 왔나요?
야.
예.
어우, 신선해. 한겨울에 지금 봄 냄새, 봄이에요, 봄. 이거는 장아찌예요?
아까 집 앞에 있는 거 두릅나무 따갖고 장아찌를 만들어 놨어요.
네. 아이고. 새콤하게 맛있네요. 아, 근데 밥이요. 복합적으로 모과랑 송이랑 다 섞여 있으니까 이게 오묘하네요. 양념을, 그죠?
비벼서 먹어도 맛있겠네요.
아, 그죠?
우리 성이 잘 잡순 게 좋다.
아, 감사합니다. 뭐, 꿀을 넣었어요?
여기다가
네.
제 특유에 넣을 수 있는 거 다 넣었어요. 이를테면 멸치 액젓, 그다음에 조선간장, 표고 가루를 분말한 거, 표고 가루.
네, 산골 살림이 아직 부족하다 보니까 가진 걸 전부 사용해야 그나마 푸짐한 느낌이 든다는 자연인. 지금도 이것저것 맛보면서 식재료를 추가하는 중인데요.
이거는 뭘 넣고 끓이신 거예요?
요거 저 우리 아까 그 텃밭 앞에 나무 하나 있었잖아요.
예. 예, 편백 그 잎이요.
예, 그 편백 잎을 여기다 넣고 차를 끓였어요.
오.
먹어봤던 사람은 없을 거예요, 이게.
예.
예.
기억이 없는데요?
네, 그렇죠.
편백차? 향은 좋은데 맛도 있을까요? 이거 괜찮을까?
맛은 약간
제 생각에는 솔향이랑 비슷한가?
좀 강한 맛이 나요. 그 뭐라고 표현할까?
향은 지금 굉장히 좋은데요? 어? 괜찮은데?
그렇게 막 못 먹었다거나 그러진 않죠.
예, 예, 그렇지 않은데요?
예.
약간 씁싸리한 그러한 향이 살짝 있긴 있는데 약간 목욕탕물 같기도 하고.
예. 그래서 이게 제일 좋은 게 어쨌든 몸에 독소를 뺀다는 거.
네. 근데 원래 이거를 차를 즐겨요? 보통 사람들이요? 저는 처음 마셔보거든요.
그러죠. 먹어본 사람은 거의 아마 없을걸요.
예, 물론 전공 지식이 바탕에 깔려 있지만 직접 시도하고 도전한 덕분에 그간 몰랐던 숲의 보물을 이렇게 찾아낼 수 있었던 거겠죠.
설거지를 어디 가서 하시는 거예요?
겨울에는 이게 이제 파이프가 얼어 터져버려요.
네. 아, 오케이, 오케이.
그래갖고 계곡까지 내려가서 합니다. 예. 여기를 제가 가장 좋아하는 장소입니다.
와, 여기 물 많이 흐른다.
예, 예,
와, 좋은데요? 아, 요렇게 앉아서 하시는 거예요?
예.
<laughs> 그냥 뭐 세제 같은 거는 전혀 안 쓰시고.
전혀 안 써요.
예.
왜냐하면 얘가 1급수짜리거든요.
예.
그래서 세제가 없어도 돼요.
하지만은 수세미는 필요하겠죠. 예, 깜빡했을 때도 문제없습니다.
요 이끼 있죠?
예.
이끼를 뜯어다가 제가 간혹가다 행주를 못 갖고 와요.
예. 예. 야, 진짜 그냥 쑥 떨어지네요, 진짜.
천연 수세미예요. 이걸로 제가 모래로 씻으면 그 예민한 그릇은 좀 기스가 납니다. 근데 이걸로 하면 부드럽게 잘 씻어져요. 한번 만져봐요.
어?
깨끗하죠?
예.
<laughs> 예.
기름기 전혀 없어요. 예. 뽀득뽀득한데요?
그래서 잘 닦이죠. 예.
몇 번만 하니까 싹 깨끗해지는데?
예, 예. <laughs>
겨울에 물 쓰는 일은 주로 계곡에서 해결하게 됩니다. 그래서 최대한 기름기 없이 요리하고 그릇을 싹싹 비우는 게 습관이 됐다고 해요.
그 자리에다가 갖다 놓으면 다시 살겠죠?
아, 그럼요. 잘 살아요. 잘 살아. 고마워. <laughs>
<laughs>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아유, 수고했습니다.
네, 설거지 요거 어디다가, 아, 말하신 게 여기군요.
예. 여기다가요. 모든 게 하나, 예, 예, 예.
이거 잔반통. 그래서
에너지 순환 차원에서 모든 걸 1년 동안 여기서 모아놓습니다.
여기 그러니까 김치도 있고 저 그동안 드신 게 쭉 보이네요.
예, 예, 예. 예.
<laughs> 종합 영양제가 되는 거죠, 이제 밭으로 가면.
<laughs> 아, 그렇죠.
저거는 뭐예요?
깻묵통이에요. 깻묵을 지금 발효하려고 저기다 모든 에너지를 자원 순환시키려고 이렇게 궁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응? 뭐 시멘트 같은데?
꽤나 시간이 오래됐어요.
이게요?
예. 참기름, 콩기름 짜먹는 그 깨 있죠.
네.
그 부산물 찌꺼기를 방앗간에서 얻어다가 이렇게 발효 과정을 시키고 있습니다.
네.
냄새가 난가?
고소한 냄새 나기는 하는데 발효되는 알코올 향 같은 살짝 나는데요?
그죠? 예. 원래 그, 예.
이게 저 허옇게 이렇게 저 곰팡이인가?
이제 좀,
그죠?
예.
이게 자연적으로 수분이 생기고 또 발효가 되고 또 그러겠어요?
예.
자, 밭에 거름을 좀 뿌릴 생각인데 하나 더 챙길 게 있습니다. 예, 여긴 자연인의 화장실인데 집을 3번이나 업그레이드하는 동안에도 화장실은 재래식을 고집하는 이유가 있죠.
화장실에서 나오는 거 보니까 뭔가 진한 뭔가가 빠져나온 그거 아닙니까?
예. 요게 저희 보물이에요, 보물.
보물
뭐라고 써져 있죠, 이게?
멸치액젓?
예, 맥체 액젓. <laughs>
멸치세요?
요것은 제가 이제 소변을 받아놓은 거예요.
네.
오줌의 특이한 점은 공기 중에나 공기가 없는 상태나 한 2주 정도 지나면 자동 발효가 돼요.
희한하네. 이거 뿌릴 때 같이 뿌리면 되는 거예요?
저기서 이제 희석을 해야 돼요.
아, 희석이에요?
예. 물 조리개에다가 7대1로 희석을 시켜서, 예.
7대1. 본인이 본인 걸 하면은 좀 그래도 느낌은 괜찮겠어요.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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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냄새 맡으세요?
이 향기.
아유, 찌르네. 아우, 찌르네.
<laughs> 아, 향기 좋은데?
오! 와!
<laughs>
와! 오우, 오!
<laughs> 발효가 아주 잘 됐나 보다. 자, 검증 끝났으니까 뿌려보죠.
이제 여기까지는 신선초 들어있고, 여기서는 이제 울릉도 명이나물 들어가 있어요. 명이나물. 명이나물도 이제 곧 올라올 겁니다.
약간 왕겨같이 보이네요.
네.
완전히 다 발효돼서 나온 느낌이 아니라 여기는 여기서 같이 발효되는 느낌이네요.
<laughs> 겨울에는 이렇게 거친 그 퇴비를 줘가지고 발효를 시키고, 이제 봄부터는 완숙 퇴비나 완전히 발효된 거, 이를테면 깻묵조차도 지금은 좀 거친 것을 주고 있어요.
네.
사람 손길을 더하되 계절을 재촉하지 않고 자연의 속도를 기다립니다. 그러다 보면은 우연처럼 선물이 주어지기도 하죠.